지나쳐. 맥주 한잔 하는데 저건 너무 지나쳐. 나답지 않은 텐션, 템포, 테이블 그런 건 그냥 지나치고 내가 편한 대로. 잘 봐. 지금부터 난 내가 돼. 나와 가장 가까운 4세대 맥주, 크러쉬온 크러쉬.
크러쉬 온 크러쉬. <laughs> 안녕하세요, Mukjamong입니다. 오늘은 카리나가 광고하는 크러쉬라는 맥주를 가져왔어요. 제가 안 그래도 기분이 꿀꿀한데 이제 좀 카리나 같이 이렇게 하면서 맥주 한잔 하려고요.
그런다고 카리나 같냐고.
<laughs> 네, 크러쉬 <laughs> 먹을 거고 치킨 시켰고요.
자리나 아니 자리나? 와, 하나도 안 똑같네.
불닭 베이컨 로제 크림 우동. 네, 요것도 같이 먹으려고요. 치킨하고. 그리고 여기 스팸 튀김도 살짝 튀겨볼 건데요. 지나쳐.
언제 오니 치킨?
안주가 너무 지나쳐. 치킨 너무 지나쳐. <laughs> 빨리 먹고 싶다. 지나쳐. 카리나고 먹어. 아우, 정신을 못 차리겠네요. 로제 불닭 치킨? 이거 한번 먹어볼게요.
네.
조리하는 내내 먹고 싶어가지고. 베이컨에 이 후레이크 뭐 맛있어 보여. 일단 맛보고. 후레이크. 매울까? <coughs> 목에 걸렸어요.
괜찮으세요?
너무 맛있어요.
안 매워요?
근데 로제 맛이 강렬하니까 일단 매운 걸 잘 모르겠는데, 와! 베이컨! <coughs> 지나쳐. 바로 맥주 땡기네.
밥을 주고.
잠깐만요. 닭다리 하나 들고 시작하실게요.
아, 너무 맛있겠다. 헐, 대박.
자리나님, 지금 맥주 <laughs> 그게 아니라 치킨 드시려고 하는 거예요.
응? 이걸 꼭 해보고 싶었어요.
와.
치킨 껍질에 매운 면을.
와. 와, 정말 맛있겠다.
와.
텐션이 높아질 수밖에 없다 이게. 와, 진짜 너무 지나치게 맛있네요.
와.
치킨 이거 소스에 찍어서.
역시 후라이드는 황금 올리브야.
치킨 무? 내 텐션이 아니야. 지나쳐. 크러쉬, 이거 무슨 뜻이죠? 일단 따라 보겠습니다.
아니 맥주를 <laughs> 그렇게 따라요. 거품이 다네.
그래서 어쨌든 크러쉬.
뭐 하세요? 어때요? 성냥할 때 약간 로션 맛이 나기도 한 것 같고 난.
그러게.
로션?
어.
색다른 맛인데?
클라우드에서 조금 더 보리 맛이 나는 것 같아.
아, 그래.
응, 응.
버드와이저처럼.
맞아, 이건 되게 가벼운 거라니까.
젊은 취향으로 나왔나 봐요.
음,
그런가 봐. 요즘에 술 거하게 안 먹고 막 제로 맥주 이런 것도 많이 먹잖아요.
음. 소주도 제로를 많이 마셔. 제로. 소나.
그러니까. 이제부터 난 내가 돼. 과자 박사님 이거 안 드세요? 핵 맛있는데? 내가 다 먹을 것 같은데 원래. 그래?
음,
맛있지?
맛있다.
맵고 맛있어.
맞아. 불닭, 근데 불닭은 저번에 닭볶음탕도 맛있었는데 불닭 시리즈가 되게 맛있네요.
맞아요.
양파도 막 씹히고 베이컨도 막 씹혀서.
맛있긴 해.
스팸 튀김도 드셔주세요.
무슨 치즈 스틱 같이 생겼는데요?
음,
이렇게 스틱 모양으로 했네, 스팸을.
응.
잘라서.
치즈 스틱 같아.
아, 스팸 위에다가 이렇게 튀김옷을 얹었구나.
어때요?
어떠세요?
완전 느끼한 거 좋아하는 사람들.
그지?
<laughs> 느끼한 거 위에 느끼한 거.
짜고.
응, 짜고.
엄청 짜고 엄청 느끼한 거.
어.
나 같으면 이걸로 해장을 하겠어요.
너무
해장? 대박.
위 깎였을 때 먹는 맛.
아, 나는 손절.
아. 아, 너무 근데 아이디어 쌍박하잖아. 그래서 우와 너무 신기하다 이랬는데.
그니까.
음,
아니, 좋아하는 사람들 엄청 좋아한다니까? 안주 제대로 못 먹으면 위가 깎여가지고 튀김류를 사람들이 많이 찾잖아.
아, 그쵸?
음.
근데 이렇게 느끼하고 이런 거를 되게 좋아할 수도 있어.
음.
미쳤어. 미쳤어. 맥주. 크러쉬. 아!
맥주 한 잔 주세요,
이런 맛이라.
저 과자 박사님 저기 술고래거든요.
자몽님.
저보다 더 잘 먹.
네.
근데 이거 도수가 낮은 것 같아. 되게 순하고 가볍게 먹을 수 있는. 그래서 카리나가 광고에서 안주를 안 먹었을 수도 있어.
치킨 날개 하나 줘봐.
날개가 뭐지? 죄송한데 저 지금 혀가 꼬이고 있어요. <laughs> 케찹! 뉴 하인즈 갈릭 케첩. 오, 이거 케찹이 아니라 무슨 소스 같은 느낌입니다. 스팸 튀김을 왜?
어? 맛있어.
<laughs> 뭘 놀래?
갈릭!
맛있죠?
갈릭 맛이 확 나서.
맛있네. 맛있다.
엄마 이거 먹어봐. 오, 이거 약간 저기 남미 소스 같아. <laughs>
맛있다.
또 투님이 남미 쪽 이런 걸 좋아하시기 때문에.
나도 남미 좋아하는데.
오, 맛있어. 카리나님. 아, 자리나.
난 자리나야.
자리나님.
강아지들아! 치킨든 자리나.
아니 근데 자리나님은 생긴 것도 그렇고 남쪽에서 오신 것 같아요.
왜 그래, 갑자기?
남방. 그쵸?
저 또 흥이 많잖아요.
제 조상에 남미가 있어.
그럴 것 같아요.
왜 그래? 내가 잘못했어.
너 춤추니까 싫다고 그러는 거구나, 강아지들이.
아, 제가 춤을 추면 애들이 이렇게 짖어요.
아, 얘들 웃겨.
꼴보기가 싫은가 봐요.
맞아요.
사람 보는 눈 다 똑같은데 강아지 보는 눈도 다 똑같겠죠.
자몽님 취하셨어요?
취했나봐요, 낮술 먹고.
웬일이야.
지금부터 난 내가 돼. 백. 아, 강아지들이 너무 싫어해서 아무것도 못하겠어요.
야, 강아지들이 너무 싫어한다. 꼴값 떨지 말란다.
<laughs> 자리나고 뭐고 술이나 먹어야겠다.
<laughs>
근심 걱정 모두 날려버리고 짜자짜.
정말 취했네요.
야, 얼굴 빨간데?
그러니까. 괜찮으세요?
와.
주말 낮술 좋네.
와.
아, 세상 어느 것도 나는 부럽지 않아. 미국도 못 가고. 아유.
여기까지 지금 요렇게 하고 갈 텐데.
조심하세요. 자몽님 저러다가 화내고 소리 지르고 <laughs> 울고 막 이럴 수도 있어요.
왜요? 아, 저 될 거예요.
네.
출처정하는 거야?
네. 원래 저러잖아요.
여러분, 제가 미국에 못 갔으니까 여러분이 구독, 좋아요를 많이 해주시면 미국 가서 피자를 먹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지금 당장 구독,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자, 이제부터 해볼게요. 오든 말든.
지나쳐. 맥주 한잔 하는데 이건 너무 지나쳐. <laughs> 이것도 너무 지나쳐.
취향 맞네.
<laughs> 나답지 않은 텐션, 템포, 테이블 그런 거 그냥 지나치고. 텐션이 너무 낮았죠? Mukjamong 같은 텐션. <laughs> 그냥 지나쳐버리고
취하신 거 맞는 것
너무 싫어.
내가 편한 대로.
같은데요?
<laughs> 잘 봐. 지금부터 난 내가 돼. <laughs> 나와 가장 가까운 4세대 맥주.
괜찮으시겠어요?
Crush on crush.
아, 그러면 역겨워서 사람들이 조회수 누르겠어요. 다 떨어질 거야.
야! 몇십 명 있던 구독자도 나가겠다.
아, 더워. Mukjamong 구독자 여러분들 집에서 같이 저랑 한잔해요. 퓨!
아우, 100.
<laughs> 100이다 진짜. 네. 오늘은 Mukjamong이 제정신이 아닌 관계로 마무리는 여기서.
안돼! 희순아, 언닌 카리나 짝퉁 자리나야. 구독, 좋아요, 크러쉬, 알림 설정, Mukjamong 당장 구독해주세요. 우리 앵순이에요. 분위기 잘 타, 분위기 잘 타.